에르난데스. 저는 마흔 살, 여친 서른세 살, 삼백 일 만났습니다. 한 달 평균 열다섯 번 만났고 그중 절반은 어? 동거하였습니다. 저와 여친은 삼십 분 거리 동네 살고 있고 둘 다 직업적, 금전적, 안정적이며 미래까지 구체적으로 약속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여친에게 사소한 거에도 막말 등으로 피곤, 어? 막말? 등으로 피곤하게 하였고 여친이 제게 손 내밀었지만 저는 알지 못한 채 저의 감정만 앞세워 기회를 놓치고 이후에도 마지막 이별 통보를 받고 감정 변화에서 미안함과 배신감, 분노 또 막말로 <laughs> 상대를 힘들게 하였습니다. 여친은 제게 남아있는 감정이 무작정 자전거에서 한계치를 넘었다. 전에는 싸워도 보면 풀렸는데 이건 안 풀리더라. 끝난 것 같다. 마지막 또 막말에 후회가 되고 재회가 힘들 것으로 보이지만 할 수만 있다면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 하고 싶고 간절히 미래를 함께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요? 제가 획기적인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획기적인 방법은요. 에르난데스님 병원 가서 분노 조절 장애 치료받으세요. 아, 내가 막 웃긴 말로 병원 가! 막 이게 아니라요. 진짜로 가세요. 문제가 됐잖아요. 둘 관계에. 마흔 살 돼서 남들은 다 해탈할 나이에 본인보다 이렇게 나이 많이 어린 일곱 살 어린 여자친구한테 막말을 퍼붓는데 이게 컨트롤이 안 되는 건요. 분노 조절 장애예요. 그게 지금은 여자가 떠났으니까 지금은 막 애절한 감정, 다시 잡고 싶은 감정 요게 되게 강할 거거든요. 근데 여자가 돌아오면요. 또 더 심해져요. 본인도 모르게. 그 막말의 수위는 올라갈 거예요. 내가 예전에 막말의 수위를 칠의 수위로 말했을 때 여자가 떠났다가 그거를 다시 견디고 돌아왔어. 그러면 내 수위는 팔, 구, 십으로 가요. 그러다가 결혼하고 나면요. 때려요. 나중에 애 낳으면요. 애한테도 야, 이 새끼야 시끄러워! 막 이거 해요. 여자한테 막말하고요. 애기들 보는 앞에서 소리 지르고요. 그렇게 될 겁니다. 컨트롤이 안 되고 있는 게 문제예요. 사람이 화가 나면 뭐 욕도 할 수 있고 큰 소리 지를 수 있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관계의 문제가 될 정도로 여자가 떠날 정도로 나도 스스로 문제가 된다라고 인지가 되고 있는 건요. 병원 치료 받으셔야 됩니다. 마흔 살에는요. 이렇게 올라왔다가도 어 하고 한 번은 가라앉아야죠. 야! 야! 우리는 그걸 분노 조절 장애라 부르기로 했어요. 본인이 컨트롤이 안 되는 건요. 병원 가셔야 됩니다. 그거 치료 안 하시면요. 지금 이 상태로 가서 막 싹싹 빌어요. 막 잘못했어, 잘못했어 해가지고 여자를 막 설득한다 하더라도 여자가 나이가 많이 어리진 않잖아요. 서른세 살이면요. 인터넷을 찾아볼 수 있는 검색 능력이 있는, 있으신 분이고 주변에 좀 나처럼 살아보신 나이 먹으신 언니들도 있을 것이고 우리에게는 인터넷 그 커뮤니티란 것이 있어서 거기 있는 다른 언니들한테 문의를 할 수 있어요. 자, 저랑 똑같이 얘기할 거예요. 그 남자 지금은 폭언이지 나중에 결혼하면 널 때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당연히 여자가 조금 있다가 이제 좀 완전 마음을 접겠죠. 야, 이건 나의 생존 문제구나 이러면서. 이거를 타개하려면요, 진짜 병원 가셔서 치료하셔야 됩니다. 제가 분노 조절이 안 되고 폭언을 해서 상대방을 위협합니다. 이걸 가라앉히는 치료를 받고 싶다라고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걸 치료를 받는 거를 여성분한테는 어필을 하세요. 한 번 갔다 오고 나 병원 가 이러면서 어필을 하시면요, 똑같이 반복될 거예요. 여성분한테 얘기를 하세요. 내가 분노 조절이 안 되는 것 같아서 병원을 다니기로 했어. 혹시 나한테 조금만 시간을 줄 수 있겠어? 좀 내가 이번에 문제를 너무 이제 정확하게 크게 인지를 했으니까 해결하고 치료받고 돌아올게. 기다려줘. 라고 여성분한테 얘기를 해야죠. 그러고 나서 진짜 병원 치료 몇 개월 정도 받고 의사와의 상의하에 이제 좀 괜찮아졌다 싶으면 여성분한테 그 증거를 들이밀어야죠. 병원 가셔야 됩니다. 병원 가야 되는 사람 많거든? 안 가! 사람들 몰라. 자기가 병원 가야 되는 사람인 걸 몰라. 정신병자를 구는 거야? 정신병입니다. <laughs> 맞아. 상담받으면 상황에 따른 올바른 행동법, 생각법, 가이드 줄 듯. 마흔 살, 서른 살, 스무 살, 열 살 모든 나이 통틀어서요. 상대방에게 폭언을 퍼붓는 사람은 다 정신병입니다. 인터넷 악플과 다를 게 없어요. 고치셔야 돼요. 그게 본인 인생을 위해서도 필요하실 거예요. 안 고치잖아요? 그러면 지금은 여자를 떠나보내고 아씨 그러면 다음엔 다시는 실수 안 해야지 하면서 다른 여자를 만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또 반복될 거예요. 그 여자한테도 왁 소리를 지르고 계속 그런 삶을 반복하다가 눈 떠보니 팔십 세일 거예요. 그쪽에 몸담았던 경험으로 감정 조절이 어려운 건 우울증이 대부분 원인입니다. 그렇지. 대부분 정신병이 여러 개가 교차돼서 들어온대. 하나만 걸리진 않대. 어. 마흔 살 되면 습관이 본성이 되는 나이라 노력 많이 하셔야 될 듯. 그렇지. 마흔 살이 딱 그 기로에 서 있는 나이예요. 고칠 수 있는 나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서 고쳐야 되는데 안 가. 대대적으로 막 모든 사람들한테 나 병원 간다 라고 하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 상처 치료받는 걸로 생각하시고 가볍게 가보세요. 음, 성격 문제 있으면 혼자 살자가 아니라 성격 문제 있으면 병원 가자. 병원 가야지 내가 사회적으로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다. 나를 위해서도 좋다. 아시겠죠? 여자를 다시 잡는 비법을 알려주세요. 또 그럴 건데 어떡해. 근원적인 문제부터 해결을 봐야죠. 그 원인을 제거해야죠. 다시는 폭언을 안 하겠다. 여자 어떻게 믿어? 나 몇 개월 동안 병원 다녀서 많이 나아졌어. 그리고 그거를 재결합하는 과정에서 대화를 하잖아요. 여자도 생각을 하고도 어, 이쯤 되면 남자가 질러야 되는데? 이쯤 되면 남자가 화를 내고 야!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안 하는 거야. 어, 그러면 이 남자 진짜 치료하고 있네? 한 일 년은 더 지켜보겠죠, 그러면. 일 년 정도 더 만나보면서 오빠가 진짜 나아진 모습을 내가 인정할 수 있게 되면 우리 결혼하자라고 하겠죠. 병원 가, 그냥. 병원 가!
에르난데스님, 나랑 또래거든? 이 나이쯤 되면 가라앉아야 돼요. 비록 나, 나도 악플을 보거나 여기에서 막 이상한 댓글 보면 야 임마 이걸 하는 건 있는데 어쨌거나 그건 아니고 소중한 연인한테 그러면 안 되지. 아시겠어요? 본인을 위해서, 상대방을 위해서 병원 가서 치료받으시라고 권하는 겁니다. 유튜브 두들겨 보세요. 그러면 전문가들이 나와서 설명 많이 해줄 거예요. 때로는 약의 도움을 받아야 될 때도 있어요. 나쁜 거 아닙니다. 차라리 약한 약으로 금방 해결할 수 있을 때 빨리 가셔야 됩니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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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기간이 길어지고 분노 조절이 안 되는 게 이만큼 올라가면 더 힘들어져요.